Are we just smaller versions of a bigger home? Are you the rivers in your veins? Am I the flakes that become snow? And you might believe that everything is broken. Fragments of
밍고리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4년 새해가 밝고 나서 보여드리는 첫 번째 메이크업 영상이에요. 오늘이 1월 1일이거든요. 1월 1일에 저는 촬영을 <laughs> 하고 있어요. 정말 평소와 똑같이 하루가 지나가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뭐하고 계실지? 제 새해면은 괜히 목표 한번 세우게 되잖아요. 제 새해 목표 중에 하나가 피부 관리하기거든요. 요즘에는 메이크업을 어떻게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더 관심이 가는 게 아무래도 좀 내 원래 가진 것들? 그런 본연의 것들을 더 예쁘게 만드는 방법에 제가 더 꽂혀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도 약간 그런 분위기가 나는 사람으로 할 건 다 했는데 막 그렇게 많이 안 한 것 같은 좀 귀티나 보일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그렇게 좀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사람을 보면은 좀 그 사람만의 고급스럽고 귀티가 나는 그런 분위기가 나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는 좀 장기적으로 관리를 해야 티가 나는데 충분히 메이크업으로도 커버를 하면서 분위기를 낼 수 있잖아요. 귀티가 난다 하는 느낌은 관리를 되게 잘 받은 듯한 윤기 나는 피부랑 튀지 않으면서 그윽한 음영 컬러들이랑 촉촉하고 차분해 보이는 립이 아닐까 싶어요. 특히 요즘처럼 되게 춥고 건조해가지고 뭔가 베이스가 좀 들뜨고 안 먹더라 그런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번 영상 꼭 끝까지 보시기를 바랄게요. 바로 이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베이스를 잘 먹게 하려면 일단 피부 열을 내려줘야 되거든요. 저는 토너 패드를 한 10분 정도 붙여주고 있어요. 이거는 벤튼 제품인데 이게 진짜 뭔가 피부열이 팍 내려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제가 피부열 내릴 때 자주 써주는 토너 패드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붙여주고 시작을 해볼 거예요. 오늘 새해 첫날인데 약을 먹어요. 올해 목표는 진짜 좀 건강하기? 지금 붙여준 지 한 10분 정도 되었을 것 같아요. 이걸 떼주고 이렇게 완전 흡수를 시켜주고 다음에 에센스를 발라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에센스 대신에 워터 프라이머를 사용해줄 겁니다. 이건 이번에 데이지크에서 출시한 워터 베일 프라이머입니다. 되게 뭔가 꿀단지 같은 느낌? 귀여워요. 이게 이름처럼 프라이머이긴 한데 제형이 수분 에센스처럼 되게 묽은 제형이에요. 수분 에센스랑 프라이머가 합쳐진 그런 two-in-one 제품이라서 저처럼 에센스 단계를 생략하고 토너 사용 후에 이 수분 프라이머를 사용해줘도 됩니다. 사실 제가 이거 광고 제안을 거절을 했었던 제품이에요. 왜냐면은 이게 프라이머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똔똔한 제형, 모공을 이렇게 꽉 채우는 듯한 그런 제형감이 아니라 모공 커버가 확실히 되는 느낌이 안 들어가지고 프라이머 기능 면에서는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광고 거절 의사를 밝혔었는데 모공 커버는 좀 아쉽지만 광채 표현이 너무 예뻐가지고 약간 광채 부스터처럼 계속 그 이후로도 사용을 했는데 그러다가 제가 이걸 진짜 잘 쓰는 방법을 알게 된 거예요. 진행 못했으면 너무 후회됐을 것 같은 거예요. 아마 진행을 못했어도 제 다른 영상에서 그냥 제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렸을 만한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모공 커버보다는 그 속에서 올라오는 그 수분광 표현하기가 진짜 좋은 제품이에요. 더운 날씨 때문에 좀 모공이 점점 열리는 그런 여름이었다면 제가 이런 수분 프라이머보다는 좀 똔똔한 제형의 그런 일반 프라이머 제형을 더 선호했을 것 같은데 지금처럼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피부가 들뜬다, 푸석푸석해 보인다 할 때는 이런 수분 프라이머를 해주시면 훨씬 좋아요. 제가 처음에는 이거를 그냥 손으로 그냥 발랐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뭔가 밀착력이나 이런 부분에서 떨어진 것 같아요. 한번 브러쉬를 사용해서 발라봤어요. 이거는 피카소 콜레지오니 121번 브러쉬입니다. 스킨 베이스 브러쉬인데 완전 얇게 밀착되면서 깔아주니까 진짜 모공도 손으로 발랐을 때보다 훨씬 더 잘 메꿔지고 피부결이 진짜 엄청 막 광채가 미친 듯이 이렇게 나는 거예요. 모공 브러쉬 같은 거랑도 궁합이 괜찮았고 이런 스펀지랑도 해줘도 괜찮아가지고 손보다는 도구를 사용해서 바르시는 거를 추천해드려요. 왜냐면 또 손으로 올리게 되면 애써 내려놨던 피부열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손등에 짜준 다음에 브러쉬에 잘 묻혀줘서 시원하면서 뭔가 또 한 번 피부 열이 내려가는 느낌?
이렇게 손가락보다는 이렇게 좀 일정하게 펴바를 수 있는 이런 브러쉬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발라주고 나면 피부가 진짜 뭔가 베이스 엄청 잘 먹을 수 있을 만하게 되게 쫀쫀 쫀득쫀득하게 돼요, 피부가. 이 프라이머 안에 피부 보습 성분인 허니플라워 콤플렉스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보습 성분이 피부에 엄청 쫀쫀하게 발려가지고 결을 고르게 정리를 해줘서 메이크업 전 단계에 되게 최적의 피부 컨디션으로 만들어줍니다. 어느 제품이나 좋아하시는 파데 바르시면 웬만하면 다 엄청 예쁘게 표현이 될 거예요. 제가 매트한 거랑도 써보고 좀 glow한 거랑도 써보고 쿠션이랑도 써봤는데 세 개 다 괜찮았어요. 근데 좀 확실히 이게 수분광이다 보니까 완전 매트한 거보다는 살짝 광이 있는 제품이 피부 표현이 훨씬 예뻐 보이더라고요. 스파츌라로 한 겹 더 발라줄게요. 이렇게 프라이머를 깔아주고 파데를 발라주니까 확실히 진짜 샵에서 관리받은 듯하게 되게 속에서 수분광이 막 올라오면서 피부 표현이 돼가지고 엄청나게 예뻐요. 피부 자체가 되게 건강하면서 결이 엄청 고와 보여요. 진짜 이거는 바르기 전후 차이가 좀 되게 크더라고요. 제가 테스트 해볼 때 일부러 좀 되게 텁텁한 느낌의 매트한 느낌의 그런 베이스를 깔아보기도 했는데 그거를 약간 뚫고 나오는 그 광채가 있거든요. 좀 죽은 파데도 살려내는 그런 제품이라서 처박아놓은 파데 아까운데 얘랑 같이 조합해서 쓰면 오히려 진짜 더 경제적이고 이게 진짜 화잘먹 부스터처럼 쓸 수 있는 제품이라 뭘 발라도 좀 들뜨는 그런 시기 있잖아요. 그럴 때 그냥 피부결 표현 자체가 난 좀 어렵다 그렇게 느껴졌던 분들한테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불필요한 이런 광들은 좀 죽여줄게요. 여기 팔자주름에 광 비치면 진짜 늙어 보이는 느낌? 데이지크 V컷 블렌딩 쉐딩 2호 쿨 블렌딩 사용해줄게요. 또 해줍니다.
Side of Sunday,
눈썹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게. 눈썹도 본인의 눈썹 컬러로 좀 자연스럽게 결을 살려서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24호 뮤티드 너츠 사용해줄게요. 약간 핑크 브라운 그런 느낌의 음영 팔레트인데 이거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 컬러로 베이스 깔아줄게요. 그 다음에 이 가운데 핑크 베이지빛 베이스에 펄이 좀 올라가 있는 그런 컬러예요. 눈두덩이 전체에다가 톡톡 올려줍니다. 이게 엄청 부어 보이는 듯한 펄감이 아니어서 펄을 눈두덩이에 올렸을 때 부어 보이기만 하고 여리여리한지 잘 모르겠다 하셨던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그런 컬러예요. 다음에 이 컬러, 이 컬러 섞어서 사용해줄게요. 눈꼬리 쪽 부분부터 음영감을 넣어줍니다. 좀 눈이 좀 동그란 느낌으로 이 두 컬러 사용해줄게요. 언더에 음영감을 넣어줍니다. 데이지크 무드 슬림 라이너 5호 무드 브라운 사용해줄게요. 이런 되게 부드러운 컬러예요. 되게 연한 컬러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끝에만 그리고 이 언더 부분도 한번 해주면 눈이 좀 더 확장되는 느낌이에요. 이 두 컬러 섞어줄게요. 살짝만 더. 그럼 전 속눈썹을 붙여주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속눈썹을 붙이고 왔어요. 두 가지 섞어서 붙여봤거든요. 이런 형태의 엄청 얇은 거랑 A형 브라운이랑 섞어서 붙여왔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좀 그윽하고 좀 청순한 듯한 그런 무드라서 속눈썹도 브라운으로 해줄 겁니다. 데이지크 무드업 마스카라 롱앤컬 2호 초코 브라운 사용해줄게요.
Just smaller versions of a bigger.
브라운 속눈썹이 이렇게 진짜 묘하게 자연스러운 듯한 그 느낌이 엄청나게 예쁘네요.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 10호 뮤티드 너츠입니다. 이 컬러 사용해줄게요. 이게 섀도우랑 치크랑 세트인데 이렇게 완전 세트로 내주니까 진짜 좋아요. 이렇게 넣어볼게요.
Are we just jagged lines across a buried sea?
이렇게 치크까지 해줬고 이제 대망의 립 차례예요. 립 대박 조합 가져왔어요. 진짜 미쳤어요 이거. 데이지크 프루티 립잼 11호 캐슈넛 잼이랑 13호 크랜베리 잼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조합이에요. 이게 단독으로 발라도 예쁜데 섞어줬을 때도 엄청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광택감이 미쳤죠. 입술을 한번 좀 덮어주고 그래야 좀 이 컬러의 여리여리함이 더 잘 살더라고요. 아무것도 안 묻은 면봉으로 입술 라인 경계를 정리해주면서 이것만 해줘도 진짜 엄청 예쁘죠? 약간 더 입술에 입체감을 주고 싶다면 저 여기 안쪽에 더 진한 컬러를 살짝 발라주거든요. 13호 라즈베리 잼을 안쪽에다가 한 번 더 올려줍니다. 헉, 진짜 컬러 미쳤어요. 진짜 입술 컬러 엄청 예쁘지 않아요? 엄청 꿀조합이에요. 이게 두 개를 섞었을 때가 뭔가 진짜 인스타에서 본 그 색깔이 표현이 돼요. 메이크업이 끝이 났고 좀 스타일링까지 해주고 다시 올게요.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이 났습니다. 관리 잘 받은 듯한 이런 피부 표현이랑 분위기 있으면서 좀 차분한 듯한 그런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이런 윤기나는 피부를 만들어준 이 워터베일 프라이머가 1월 15일 데이지크 자사몰이랑 올리브영 온라인에 동시에 런칭이 되었어요. 자사몰은 1월 15일부터 28일까지 20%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올리브영 온라인몰에는 1월 31일까지 20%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민구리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7만 기념으로 어떤 컨텐츠 보고 싶은지 무무를 받았었는데 제일 많았던 게 일상 브이로그였어요. 아무래도 인스타까지 찾아와 주신 분들은 조금 더 저의 이런 일상적인 컨텐츠가 궁금하셨던 것 같아요. 다양한 의견들 많이 보내주셨었는데 그래서 최대한 그런 것들 해보려고 합니다. 제 인스타를 보지 못하셨던 이런 유튜브 민구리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참고해서 영상을 그런 원하시는 컨텐츠로 최대한 만들어 보려고 해볼게요. 괜히 2024년 되니까 갑자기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다들 그러잖아요. 항상 감사드리고 새해 복 정말 많이 많이 받으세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